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서버몬입니다. 서버실에 모니터도 없고 네트워크 장비도 없는데 당장 서버에 접속해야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IT 담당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정말 악몽 같은 상황이죠. 눈앞에 서버가 있는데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순간. 그런데 의외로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노트북을 임시 DHCP 서버로 만드는 겁니다. 네트워크 장비가 없어도 노트북이 직접 서버의 원격 관리 포트, 즉 ILO의 주소를 할당해 줄 수 있는 거죠. 준비물은 딱 두 가지. 노트북과 랜선 하나뿐입니다. 먼저 노트북의 랜포트와 서버의 관리 포트를 직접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 노트북에 고정된 주소를 하나 지정해 줍니다. 이제 무료 DHCP 서버 프로그램을 설치해 실행하면 서버에 자동으로 주소를 나눠줄 수 있습니다. 설정을 마치고 프로그램을 시작하면 로그 파일을 통해 서버가 어떤 주소를 받아갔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의 웹브라우저에 그 주소를 입력하면 바로 ILO 접속 화면이 뜨는 거죠. 만약 서버가 주소를 잘못 받아간다면 전면에 있는 작은 버튼을 길게 눌러 리셋하거나 랜선을 다시 뽑았다가 꽂아주면 됩니다. 이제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마세요. 이 간단한 꿀팁 하나면 여러분은 현장에 진짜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버몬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기입된 주소에서 확인해 보세요.